만경대 학생 소년 궁전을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될까, 탐방을 하는데 소년궁전에 이제 소속된 학생 한 명으로부터 이제 안내를 받았어요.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아, 네네.
음,
초급 중학교 2학년생, 여기로 말하면 중학교 중2
음, 음,
음.
여학생 저를 안내해 줬거든요.
음.
근데 이 학생이 눈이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영재답게.
<laughs>
예, 그리고 말도 굉장히 조리 있게 아주 똑 떨어지게 잘 했어요.
예, 잘해요.
어,
그래서 이제 저를 친절하게 안내해 준 것에 대한 이제 고마움의 표시를 하고 싶었거든요.
음,
예, 그래서 나를 친절하게 잘 안내해 줘서 정말 고맙다. 덕분에 학생 소년궁전, 예, 탐방을 잘 마칠 수 있었다.
음,
뭐 이런 인사말을 이제 하면서 이제 아주 작은 성이니까 좀 받아주라고 이렇게 했더니만 그 여학생의 얼굴빛이 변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굳어지는 거예요, 표정이.
어허.
그러면서 우리는 손님들이 주는 선물은 안 받습니다. 이렇게 딱 아주 단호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자기네들은 충분히 모든 학용품들을, 예, 부족함이 없이 잘 예, 공급받는다.
음, 음, 공급받는다.
뭐 우리는 그렇게 외부에서 주는, 외부 손님이 주는 이런 물건들을 받을 뭐 필요가 없다.
음,
이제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보통 외국인 관광객들이 이제 뭐 선물, 뭐 과자라든가 학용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해주려고 하면은 우리는 자존심이 상해서 안 받는다고 그렇게 표현해서, 우리는 자존심이 상해서 안 받습니다.
음, 예, 어,
우리도 충분히 필요한 물건을
음,
음,
잘 공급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의 의도를 오해했을까봐, 아,
음,
음,
전혀 그런 게 아닌데 정말 뭐 부족해서 그래서 내가 전해주는 그런 게 아니라 그야말로 감사함, 고마움의
음.
음,
표시로 멀리서 온 재외동포 아줌마가 선생님이 주는 선물이다, 이런 마음의 표현이다, 이런 것을 좀 강조를 하고 싶었는데 제 뜻이 왜곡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좀 고민스럽거든요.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또 그럴 때마다, 예, 문제를 해결해주는 해결사 안내원에게 다시 한번 간곡하게, 나는 그런 의도가 전혀 아니다.
네. 음. 아, 음,
어,
너가 부족해서 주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선물이다.
음.
고마움의 표시다.
고마움의 표시다.
음,
좀 그렇게 좀 이해시켜 달라고 얘기를 했더니만 이제 안내원이, 이분은 저기 멀리
음,
<laughs>
보스턴, 미국 보스턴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오신 재미동포 선생님이다. 그리고 너희와 같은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기도 하다.
음,
교원이기도 하다. 이 선생님이 너가 너무나도 고마워서 주는 선물이니까 이분은 다른 외국인 관광객하고는 다르다.
음, 음,
우리 동포다.
음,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때서야 받는 거예요.
오,
음, <laughs>
예, 예. 그러면 동포 선생님이 주는 선물이니까
음,
음, 음,
받겠습니다 하면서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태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야말로 우리가 너희보다 경제적으로 우월하기 때문에 은전을 베푼다라고 하면 북녘 동포들은 절대로 받지 않으려고 할 거예요.
아, 예. 음,
그리고 북녘 동포들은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거든요.
음,
굉장히 자존감이 높고 자긍심이 강해요. 그러니까 저는 단순히 이 여학생을 통해서 느낀 게 아니라 이제 뭐 식당이라든가 뭐 관광지라든가 뭐 마트를 가면은 제가 잔돈이 남으면 이제 팁의 개념, 봉사료의 개념, 미국은 팁이 일상화되어 있으니까 개념으로 잔돈을 가지라고 하면 절대 안 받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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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러니까 그들의 자존심이에요. 그러니까 일전이라도 1원이라도 허투루 받지 않는 그런 자존심이 있어요.
음, 음,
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 왈가왈북 여러분 여름 보내시는데 코로나 시국에 힘 받으시라고 저희 귀한 분 모시고 이제 아주 따끈따끈한
안녕하세요.
음,
근데 그 방문기 제목도 따끈따끈한 방북기? 예,
네.
음.
이금주님의 따끈따끈한 방문기, 그래서 따끈따끈한 시원한 이야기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저는 진행을 맡은 커트고요. 네.
예, 저는 유영입니다.
네, 이급지입니다.
네. 보스톤을 거쳐서 2019년에 북을 방문하시고, 그러니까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으로는 가장 최근에 북을 갔다 오신 분이라고 제가 소개를 시켜드려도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1편, 2편 또 말씀 나누고 하고 싶은 얘기 너무너무 많은데 <laughs> 오늘은 진짜 미래죠, 미래.
음,
그러니까 우리도 통일이라는 건 결국 우리 세대에서 또 우리가 누릴 수도 있고 또 앞선 세대분들의 어떤 이산의 아픔, 전쟁의 아픔도 있습니다만 우리 세대 그리고 다음 세대가 좀 더 평화로운 더 넓은 곳에서 하나된 조국에서 살 수 있도록 하는 북의 청소년들을 만난 이야기, 좀 이제 그걸 중심으로 좀 얘기를 풀어주신다 그래요.
네.
저는 말만 들었습니다만 만경대 학생 소년 궁전 맞나요?
음,
네, 여기 갔다 오신 얘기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예.
네.
만경대 학생 소년 궁전은 일종의 방과후 특별활동 프로그램, 예, 방과후 특별활동 기관이에요.
음, 예,
그래서 정부가 운영하는 방과후 특별활동 기관으로, 사실은 이제 다양한 영재들이, 다양한 예체능 영재들이 뭐 음악, 뭐 무용, 뭐 과학, 이제 다양한 영재들이 이 안에서 수업을 받고 있었는데, 이게 그러니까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네.
그야말로 아주 그 특출한 재능, 예, 좀 재능이 있는 학생들만 선발해서 참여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아, 좀 재능이 있어야 되는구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소년, 근데
네. 잔돈 대신 사탕이라도 준다며요.
예, 잔돈 대신에 껌이나 사탕을 줘요. 아니면 이제 북한 화폐나 아니면 중국 화폐로 이렇게 바꿔줘요.
음.
잔돈은.
아, 달러 잔돈이 없으니까, 아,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동전은 거의 사용하지 않거든요. 예, 지폐만 사용하니까.
어,
근데 이제 예를 들어 뭐 20센트, 50센트 이렇게 남을 경우에는 이제 껌이라든가 사탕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중국이나 예, 이제 북측의 화폐로 바꿔주는데 절대로 그 잔돈을 갖질 않아요.
예, 어, 아,
제가 수십 곳을 다니면서 뭐 이거는 가져도 된다 하지만
음,
음, 음,
다 거절했어요.
어,
이제 그러면서 저는 북녘 동포의 자긍심, 자존감, 예, 그런 자존심을 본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좀 어려움에 처해 있는 북녘 동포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 때 우리의 태도도 참 중요하다.
음,
예, 한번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절대로 우리가 너희보다 우월하기 때문에 은전을 베푼다.
음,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
음,
북녘 동포들의 자긍심, 자존심을 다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음.
예, 아,
그런 걸 배웠거든요. 예, 그래서 좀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설사 정 힘들면 받겠죠. 진짜 그 뭐 그래서 내가 당 간부고 뭐 그렇다면 입장을 바꿔 생각해서도 내가 뭐 리더인데 뭐 한 집안의 가장인데 내 집안이 어려워 그러면 자존심 상해도 받겠죠. 하지만 속으로 내가 얼마나 가슴에 한이 쌓이겠습니까?
음,
그거는 남북 간의 어떤 화해와 평화를 이루는 게 아니라 서로 오해를 쌓고 서로 불신을 쌓고 나쁜 감정만 쌓는 거죠. 그래서 받는 사람도 자존심이 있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줄 때도 우리가 뭐 한국 분들 특히 뭐 흡수통일론자라든지 뭐 우리가 좀 진짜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뭐 잘 살게 됐다고 이제 그런 고압적인 태도를 뭐 북뿐만 아니라 뭐 그건 당연히 사람이 가져야 되는 인성이겠지만 뭐 동남아시아 여행을 가서 요즘 뭐 중국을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 뭐 말씀을 듣고 나니까 생각할 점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예, 음,
아이고 힘드네. 근데 그 만경대 학생 소년군요. 아마 또 그 을밀대 가셔서도 뭐 청소년들 좀 만날 기회가 있으셨나 봐요.
네.
어.
예, 평양 을밀대가 굉장히 모란봉 공원의 을밀대가 아주
예, 예,
음.
유명한 곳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곳에 아주 떼약볕에 예, 한낮에 이제 방문을 했었어요.
음.
근데 그 을밀대 가는 길에 이렇게 조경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어, 음,
옆에 뭐 정자도 있고 이제
음.
예,
학생들이 이제 정자에서 이렇게 카드놀이 하는 걸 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호기심이 생겨서 이 학생들 처음에는 멀리서 보니까 이렇게 옹기종기 머리를 맞대고 뭘 하고 있는데 예, 예, 예,
그쵸. 서양식 카드요.
주패라 그러지, 주패.
예, 예, 예,
주패놀이
그래서,
그곳에 예, 예, 그래서 제가 가장 깜짝 놀랐던 게 그야말로 이게 서양 문화고 미국 문화잖아요.
미제국주의의 놀이를 하고 있네. 네네네네.
카드놀이를
음.
예,
여중생들이 모여서 그렇게 그 공원이잖아요.
음.
그런 공공장소에서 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네.
근데 아, 예, 그래서 학생들 아주 그 카드놀이에 열중하더라고요.
만인 환시리에 <laughs> 이런. 네.
근데 이제 저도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그러니까 뭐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왜 외향적인 사람들은 이제 막 적극적으로 잘 대답하겠지만 좀
네네.
예,
내성적인 분들은 또 막, 예, 자기
음.
예,
음.
이제 수줍어서 말 못하는 것처럼 그 여학생들이 좀 수줍음을 많이 탔어요.
음.
뭐라고 얘기하니까는 주패놀이 합니다. 막 이러면서 아주 작은 소리로 얘기를 해갖고 잘 이해를 못했거든요.
<laughs> 네.
근데 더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너무 수줍어하는 것 같아갖고 제가 자리를 좀 빨리 떴어요.
음,
근데 여학생들이 아주 이렇게 옹기종기
음.
음, 음, 음,
모여서 재밌게 주패놀이, 카드놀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거기는 북에서 주패는 아주 대중적인 놀이, 여기로 따지면 뭐 윷놀이 같은, 그리고 그것이 크게 이렇게 뭐 이렇게 도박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니까 돈 거래식으로 완전 대중적이더라고, 거기는요.
어, 네, 어, 아,
제가 그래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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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내원에게 물어봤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야말로 미제국주의 문화의 예, 그 잔재되는 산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떻게 그 서양 문화, 미국 문화인 그런 카드놀이를 여학생들이 하냐고 좀
<laughs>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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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는 그게 좀 놀라웠다.
음,
그러니까 자신들은 미국의 것이건 일본의 것이건 자신들에게 도움이 되고 필요한 것이면 어떤 것이든지 다 수용하고 받아들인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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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영어 공부도 굉장히 열심히 하더라고요.
영어도 열심히 배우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도 그 뭐 우리 방송에서도 몇 번
예.
예,
했습니다만 영어가 아주 일찍이 그 제2외국어의 자리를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다고 그래서 제가 좀 놀랬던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 얘기하고 또 북은 주체라고 하는 어떤 이념을 갖고 있습니다만 그것도 역시 친구가 필요한 거고 국제적으로 교류하려고 하고 그러면 이 교류를 북이 원해서 그런 건지 진짜 어떤 세계 질서 속에서 북이 고립돼야 된만 하는 상황에 처해 있는 건지 우리가 또 민간 차원에서 도울 건 없는지.
음, 예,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진짜 어느 나라 청소년이나 다 일맥상통하는 게 있고 밝고 그리고 진짜 자유롭고 그리고 이제 이런 좋은 시설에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그리고 자존심을 어렸을 때부터 배우는 아, 참.
예,
근데 그 북에는 무슨 스케이트보드 파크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제가 또 깜짝 놀랐던
네네.
음,
예, 그런 발견 중에 하나가 평양에 스케이트 파크이 있더라고요. 스케이트 파크.
어, 스케이트 파크.
예, 스케이트 파크이 있어요.
예, 예, 있어요.
그러니까 제 아들이 스케이트보드를 타요. 지금
네네네.
어,
10년 넘게 타고 있는데, 제가 사진을 찍어서 아들에게 보여줬거든요.
네.
깜짝 놀랬어요.
<laughs>
평양에도 스케이트 파크이 있어?
아, 미국에 있는 아들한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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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거기서 있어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요. 그 학생들의 스케이트보드를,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어린 학생들의 스케이트보드를 타냐고.
음,
그러니까 그래서
예,
네.
스케이트보드도 타고, 그 약간 스케이트보드가 최신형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좀
음,
어,
오래전에, 아들이 오래전에 탔던 스케이트보드 그런 걸 이제 타는 학생을 봤거든요.
네.
그런 스케이트보드 타고, 그리고, 그 뭐라고 하지?
네. 어, 네네.
롤러
인라인, 예, 예, 롤러, 예,
이렇게 한, 네.
스케이트장 있더라고.
예, 예, 그런, 예, 예, 그런 스케이트도 타고 한다.
롤러 스케이트장 있죠.
근데
어,
음.
그, 예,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예, 좀 깜짝 놀랐죠. 아, 평양에도 스케이트파크이 있어. 그리고 학생들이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뭐, 스케이트를 타는구나.
네.
예.
사실 이게 당연한 건데, 저희가 이렇게,
당연한 거지. 그게 무슨 범죄인가? <laughs> 당연히 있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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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뭐 놀라는 것처럼 전해드리는 뭐 이유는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사실은 당연한 건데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갖고 있는 선입관 때문에 뭐 북에 가셨을 때는 2007년 조금 오래되시긴 하셨는데 뭐 여기 만경대 학생소년궁전 이런 데
음, 음, 그렇죠. 저도 가봤죠. 그건 뭐
네,
그러셨어요?
그때도 있었던 거고, 그래갖고, 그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네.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나도 어떤 여학생이 안 그러니까 거기는 저 아이들이 있는 곳은 궁전이라는 칭호를 김일성 주석이 준 거고 아이들은 왕이다 이래갖고 궁전이라는 칭호를 부여했을 거예요. 원래 이제 만경대 학생소년궁전보다 평양학생소년궁전이 먼저 생긴 거였고, 어, 그거 이제 평양 쉬운 말로 시내에 있는 거고 약간 요건 약간 외곽인 거고 같은 평양이라지만 근데 그 무척 인상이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학생이 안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이 직접 거기를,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는 우리 거다 이거야. 쉽게 말하면 우리 거고 우리가 주인이고 학생이 아이들이 안내하고 이러더라고요.
그 전에 마트 가셨을 때 안내원과 봉사원이 싸우듯이 봉사원이 이 마트는 내 구역인데 내 단위인데 <laughs> 당신이 왜 와서 규율을 <laughs>
일종의 그런 거니까 북쪽에서 흔히 쓰는 표현은 그렇지. 그쪽은 대부분 군사적인 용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산업 이런 것도 뭐 중대, 연대 이렇듯이 그런 것들을 각 아까 마트도 그렇고 여기 학생 소년도 초소라 그러지 모든 자기가 있는 초소, 어, 자기가 주인이 돼야 된다 이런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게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면 뭐 정기적으로 투표를 하고 다수결로 뭘 정하는 게 민주주의가 아니라 진짜 우리가 주인으로 서 있는가, 내가 맡은 구역에서 단위에서 우리가 뭐 좀 약자라고 해서 어린아이라고 해서 뭐 남성 여성 뭐 이런 차별이 있는 것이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민주주의가 조금 이제 그런 나라들을 보면서 좀 배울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런 소식들을 쭉 접하시면 이제 거기서 전달도 많이 하고 싶었을 텐데 제가 조금 뭐 놀랬다고 또 말씀드려야 되겠죠? 그 인터넷으로 라이브 생방송을 하셨다 그래요? 북에서?
네, 예. 그 카톡과 텔레그램을 이용해서요.
네.
그러니까 재외 동포 평화 활동가들하고 계속 소통을 했어요.
그러면 인터넷이 외국과 자유롭게 통화가 가능한다는 건데, 물론 기술적인 문제는 없겠습니다만, 북에서.
예, 인터넷 사용이 가능했고요. 제가 가자마자 제 휴대전화에다가 그 유심, 예,
네.
심카드.
심카드를 넣어서 이제 바로 인터넷 사용을 할 수 있었어요.
음,
예, 그래서 바로 그 카톡 라이브방이 개설되었거든요. 이제 제 방북 활동을 지원하고 예, 이제 소통하기 위한 이제 그런 그 소통 창구였는데 이제 수시로 제가 뭐 보았던 거 사진 찍었던 거 이제 수시로 그 방을 통해서 전달하면 이제 전 세계에 있는 예, 재외 동포들이 이제 그걸 보고선 저한테 의견도 주고 뭐 궁금한 것이 있으면 질문도 하고 예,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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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혼자 여행했지만 마치 여러 사람과 같이 여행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힘이 많이 되셨겠어요.
그럼요. 예.
음,
그래서 그 길거리에서 그 빙수를 만났을 때 큰 문제도 해결하셨다고.
예, 그렇죠. 아니, 제가 이제 거리를 이제 가고 있는데, 그 시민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예,
<laughs>
예,
파라솔 밑에서 뭘 맛있게 먹고 있는 거예요. 그 보니까 빙수라고 하는 예, 그 간판을 봤어요.
예,
그래서 예, 예, 예.
한여름에 방문하셨으니까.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일종의 길거리 카페예요.
음, 음,
그 아주 그러니까 일반 대중들이 이용하는 그런 길거리 카페인데 여기서 말하는 그런 얼음 빙수 있죠.
예, 예, 예,
눈꽃 얼음 빙수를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난 저걸 꼭 먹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서는 안내원에게 나 저거 먹고 싶다고.
<laughs> 예, 예,
내가 북에 온 이유가 이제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곳 그 동포들의 삶을 체험하고 이해하는 건데 그거 굉장히 중요하다 저거는.
예, 예, 음,
그런데 안내원이 못 먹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근데 무슨
왜?
왜 못 먹게 이유가 있나?
이유가 예.
이유가 한마디로 말하면 이유 제가 추정컨대 아까 그 안내원의 말에 의하면 지금까지 재외 동포 중에서 길거리에서 빙수를 먹은 동포가 한 명도 없었다. 그게 이유예요.
음,
그리고 이것은 일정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 제가 요청했던 일정에 없었다. 근데 이제 아니 그러면 내가 제일 처음으로 빙수를 먹은 길거리 카페 빙수를 먹은 재외 동포가 되겠다.
음,
그건 이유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일정이라고 하는 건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어,
여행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건데. 그리고 어쨌든 저는 납득하지 못하겠다. 내가 저것을 먹을 수 없는 이유를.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을 카톡 라이브 방에다 전하니까 전 세계에 있는 제 동포들이 저한테 힘을 팍팍 실어주는 거예요. 끝까지 사수해서
먹어라. <laughs> 먹어봐라.
근데 실시간으로 그걸 올리신다는 생각을 하신 것도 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예. 아, 예, 예.
이렇게 여행하면서 계속 올리면서.
예, 예, 예. 빙수 카페, 이제 시민들이 먹는, 평양 시민들이 먹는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서 보내니까 너 그걸 꼭 먹어라.
사진 찍어.
꼭 쟁취해라.
<laughs>
그래서 이제 힘을 팍팍 받아서, 예, 안내원하고 좀 오랜 설전 끝에 제가 이겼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안내원이랑 같이 가서 먹었죠. 예, 그런데 안내원이 제가 마초 스타일의 남성이라 그랬잖아요.
음,
네.
근데 외관만 마초지 완전히 아주 속은 부드러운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음? <laughs>
그러니까는 어떤 상황에서 이제 여성 봉사원하고 이렇게 언쟁이 붙으면 항상 져요. 그리고 저하고 언쟁이 붙으면 항상 지고.
아,
그래서 지는 남자였어요.
여자한테 약한 남자를 만난 것 같네.
그런가 봐요. <laughs>
보통 흔히 뭐 뉴질랜드가 여성 참정권도 제일 먼저 됐고 뭐 고양이 그다음에 여성 그다음에 뭐 남성 이렇게 뭐 인권 순위가 있다는데 북이 더 선진적일 수도 있겠는데요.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저희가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인터넷 속도가 좋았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아주 빨랐어요.
아주
예, 제가
어,
빨랐다고.
카톡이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사진이나 뭐 이렇게 문자를 전송을 하면 바로바로 받고 이제 그쪽에서 오는 메시지도 제가 바로바로 받을 수
네.
근데 그거 뭐 인터넷 속도는 뭐 이제 트래픽이 상대적으로 이용자가 적으면 트래픽이 낮으면은 빨랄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는 뭐 어떻게 딱 그거 하나로 평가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 어쨌든 뭐 사용하는 데는 되게 편했겠네요.
있었어요. 네.
예.
저희가 그 얼마 전에 에피소드를 이제 왈북에서 하나 올린 게 이제 경향신문 기사가 북은 인터넷이 안 된다. 1%의 최상층만 이용하는 무슨 인터넷 뭐 이래가지고 우리가 <laughs> 에피소드를
어,
네.
올렸거든요. 이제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이제 실제로 가서 이렇게 보시고 체험하신 것들이 아 정말 소중하다. 그죠? 그리고 뭐 빙수를 그렇게 힘들게 먹으셨다니 좀 안타깝긴 하지만 우리 이금주 선생님이 가서 길을 뚫어 놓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가서 빙수를 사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네.
<laughs> 아니 근데 사진에 올린 걸 보니까 정말 이렇게 대접에 양푼이 빙수라고 할 만큼 이렇게 푸짐하게 주더라고요. 너무너무 맛있게 보이기에.
예.
아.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빙수 중에 최고의 빙수였어요.
어, 그래요?
예.
맛도 최고였어요?
예, 맛도 최고였어요. 뭐 그 안에 이제 다양한 과일도 들어가고요.
어, 음,
견과류에다가 이제 일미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음,
그러니까 북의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맛있어요.
음,
이태리의 본젤라또를 밀어낼 정도의, 예, 굉장히
진짜로요?
어, 그래요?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고요. 근데 저는 그 이유가 우유에서 오지 않았을까?
우유가 좋고 우유가 좋다는 건 늘 말씀하시듯이 풀 먹인 소의 우유를
예, 풀먹인
<laughs>
쓰는구나.
소의 위력이
아.
아, 어,
아닐까. 예, 그러니까 보통 미국에서는 그 이제 생산, 예,
<laughs> 사료.
어,
생산 대비 뭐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가성비.
어,
예, 예, 뭐 수익성 이런 걸 고려해서 예, 이제 옥수수를 많이 먹이거든요. 옥수수 먹인 소는 영양가도 좀 부족하고 예, 별로
음, 예, 아,
그래서 오죽하면 그 mad cow disease 뭐 문제가 생기고, 근데 진짜 풀 먹인, 아니 죄송, 아 맞죠?
맛이 없죠. 예, 예.
풀 먹인 소죠.
예, 풀먹인 소를 제가 내내 먹었죠.
예, 그래서
그리고 예, 풀먹인 소에서 나온 예, 그 우유로 만든 예, 아이스크림을 아주 일주일 내내 즐겼습니다.
음,
그래서 아이스크림의 풍미가 굉장히 좋았고요. 예, 아주 푸짐하고 맛있는 그런 빙수였어요.
음.
그러니까 사회주의가 저희가 왈가왈북 방송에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더 친환경적이고 탄소 배출량도 일찍이 신경 쓰고 뭐 이런 것들이 뭐 오래된 미래 뭐 그런 뭐 유명한 얘기처럼 뭐 그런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사회주의가 친환경적일 수밖에 없죠. 구조적으로. 이건 경쟁할, 우리가 지금 환경이 파괴되는 이유는 자본주의라는 논리 자체는 경쟁이기 때문에 이기려면 더 많이 생산하고 더 많이 생산하려면 돈을 덜 들여야 되고 뭐 이러면서 환경이 파괴되는 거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수익 창출이 생산의 목적이 아니잖아요.
예, 예,
그야말로
네.
그렇죠.
인민의 복리 증진, 예, 사람을 위한 생산이지 이윤 추구를 위한 생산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친환경적인 그런 생산 시스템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지난번 때 저기 대동강 수산물 시장 가서 식사하셨다는 얘기 하셨잖아요. 나는 이제 그거는 제가 갔을 땐 그런 건 없었지만 저는 이제 사진이나 동영상으로만 봤었는데 그 북에 물론 이제 거기 말고 다른 데는 예전에 제가 갔을 때도 있었죠. 가장 많은 표어라 그래야 되나? 구호의 나라예요. 북은 뭐 온통 구호인데 뭐 충성이든 뭐 수령님을 위하여 멸사복무든 어쨌든 구호가 많은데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구호 중에 하나가 인민을 위하여 복무함. 그게 대동 우리로 따지면 노량진 수산물 시장인데 이마트 뭐 이런 거와 똑같은 그런 건데 수산물 시장인데 수산물 시장 마트에 딱 아예 인민을 위하여 복무하. 근데 그것만인 게 아니라 쉬운 말로 인민을 상대하는 모든 공장 기관엔 다 그게 붙어있어요.
음, 음,
인민을 위하여 복무하.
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경쟁이 거긴 경쟁을 요구한다기보다는 저는 가치 지향점이 다르다 보기 때문에 그 때문에 아니 친환경 얘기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아, 구호, 예.
네.
친환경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음, 음,
그러니까 이윤 추구냐 아니면 복지냐.
그렇죠.
예.
음,
어.
그 차이겠죠.
음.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뭐 공부 좀 했다 하는 사람들은 뭐 80년대 또 이념에 우리는 힘든 걸 겪어서 이제 뭐 국가사회주의 이런 거에서 뭐 중공업 위주고 뭐 소비재가 좀 약하고 이런 선입관들을 또 그대로 배워서 이제 그런 선입관들이 있어서 조금 말씀드린 거고, 진짜 우리가 북이라는 사회를 어느 모든 공동체나 그 공동체의 룰이 있는데 그 합리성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우리의 합리성을 가지고 북을 바라보니까 우리의 합리성을 가지고 유럽을 바라보니까 좀 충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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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마 또 이 선생님은 여기서도 한국에서 오래 사셨고 또 미국에서도 뭐 17년 뭐 그 넘게 거의 20년 사셨고 그리고 또 짧지만 오랫동안 북에 관심을 가지고 북의 사회를 보시면서 조금 비교해 보시니까 더 많은 것들을 느끼신 것 같고 그걸 좀 전달해 주신 것 같아요.
음.
네. 뭐 대표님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네, 아니면 오늘은 뭐 선생님이 주 얘기하시는 자리이기 때문에 예, 멀리서 오셨고.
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제가 구호 말씀을 하셔서
네.
예, 예.
제가 좀 덧붙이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네.
제가 그 7박 8일 동안 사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러니까 평양과 개성의 거리를 사실은 마구 다녔어요.
예, 예.
근데 거리에서 봤던 구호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어떤 것도 미국에 대한 혐오나 증오를 표현하는 구호는 없었어요.
무척 많지. 아, 예.
뭐 미제를 타도하자. 사실 우리 그런 어떤
어, 예.
네네.
선입견이 있잖아요. 그런 구호가 많을 것이다. 근데 그 시기가 북미 그 평화 대화가 이제 가능성이 있었던 그런 시기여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 북을 증오하는 그런 내용의 구호는 없었고요.
아, 음, 음,
대부분 경제 발전, 경제 개발, 경제 성장에 관한 그런 구호가 많았어요.
음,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선입관을 갖고
예.
예, 예.
잘못 생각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군대에서도 저희들 가면 이렇게 대한민국 군대는 가면은 이게 뭐 인민군 옷 입혀놓고 그다음에 뭐 김일성 옷 사격한단 말인데 북은 안 그렇다는 얘기예요.
사격하고.
북은 안 그렇고 절대 그 대한민국 군인들을 세워놓고 사격 연습을 하지 않으며 그 다음에는 사실은 미군 복장을 세워놓은 적이 잠깐 있었대요. 근데 그것도 어떻게 사람을 세워놓고 사격 연습을 하냐. 그래서 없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관, 예, 뭐 이런 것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뭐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은.
그렇죠.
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항상 기승전결, 그러니까
<laughs> 네. 네.
음,
그 북녘 동포랑 대화를 하다 보면은 항상 우리의 대화의 어떤 종결점은 평화, 통일이에요.
음, 음.
예, 그걸로 항상 마무리가 됐었고, 예, 기승전 통일이에요.
기승전 통일이에요. <laughs>
대동강 수산물 식당에서 대화를 나눴던 그 여성분도 자신도 그 평양 공동선언, 그러니까 그 5일 경기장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연설을 할 때 그 자리에 있었대요.
예, 예, 예,
이제 그 연설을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들었다고.
어,
그리고 정말 그때는 남과 북이 이제는 하나가 될 수 있구나. 우리가 이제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구나. 그리고 하나가 될 수 있구나. 이러한 그 어떤 벅찬 감정으로 막 눈물을 흘렸대요.
네.
그리고 그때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연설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게 북녘에 있는 그 동포들에게 자주적으로 외세에 의존하지 않고 자주적으로 여기까지 오지 않았느냐, 그런 북녘 그 시민, 북녘 동포의 그런 위대함에 대한 어떤
음, 음. 예, 그런 표현 썼죠. 그렇죠.
존중과 존경을 담은 정확한 워딩은 기억이 안 나지만 그런 내용의 연설문이었고, 사실 그 연설 그
예,
네.
문의 내용이 시민들의 가슴에 닿았거든. 평양 시민들의 가슴에 그 얘기를 하면서 결국 평화와 통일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 항상 우리의 이야기는 평화 통일에 대한 이야기로 예, 막을 내렸어요.
예, 예,
그래서 정말 그 북녘 동포들은 간절히 평화 통일을 원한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남녘 동포들을 정말 한 형제, 한 동포로 생각하지 절대로 우리가 생각한 어떤 적의 개념 이런 게 아니거든요.
음, <laughs>
예, 그거를 좀 우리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다.
예, 예,
네.
주적 논쟁 이런 그 좀 차원 낮은 얘기는 이제 걷어버리고, 그래서 진짜 뭐 우리가 그런 꿈, 존중 뭐 이런 것들을 실현할 수 있도록 뭐 가족분들 너무 많이 애써주시고, 특히 미국에서 뭐 여태까지도 많이 노력해 주셨고 앞으로도 많이 노력해 주실 거고, 이제 이런 탐방기라든지 저희 왈가왈북 영상을 통해서 많이 이 선생님께서 이제 저희랑 소통해 주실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아쉽지만 뭐 오늘은 여기서 정리할까요?
예,
그러면서 다음에 저희가 코로나 시국이야 줌을 통해서 또 이 선생님 소식 좀 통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특히 저는 이제 거기에 특별히 관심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미국 소식이라든지 주변 강대국과의 어떤 국제적인 질서, 이제 그런 소식도 좀 많이 전달해 주시고 현지 소식 많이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네.
예,
<laughs> 네, 인사드릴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같이 만났나 우리 헤어져가도 해와 별이 찬란한 통일의 날 다시 만나자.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 목배여 소리칩니다. 안녕히 다시 만나요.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 목배여 소리칩니다. 안녕히 다시 만나요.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 목배여 소리칩니다. 안녕히 다시 만나요.